얘는 바 같은 데 좋아하겠지?
Ha.
Ah. Bor. <laughs>
Hey, <laughs> Bruce.
일일 과제 있나?
Ubnate Unga.
Ah.
Obisha. Free Bono.
공연평가. 뭐 공연하는 게 있어야 공연을 평가하는데 이런 공연을 평가하면 되나? 아, 그렇구만. 자기야, 나 당장 공연 평가로 갈게. 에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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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못 가 갑자기. 아저씨, 아저씨 빨리 공연해. 내가 곧 그리로 가니까 빨리 가봐. 뭐야,
Quexas!
빨리 공연해.
Quobse Bo.
팁 줄게.
Sul Ah, <laughs> Lepatau Fanaya.
공연해.
Lumta.
Cheroni.
잡담은 하지 말고 공연이나.
Vuna. Molovide Pasimola.
Glar Bafna. Ha.
공연해 빨리.
Ah.
야! 야! 야!
Go.
Ha. Sul Sul.
아이씨. 컴퓨터를 대충 칼럼이나 쓰자. 어쩔 수 없는 건가 보다. 그니까 얘 지금 뭐하고 있지? 뭐 그냥 앉아있었잖아. 밥 먹어.
Lino. <laughs>
집으로 와. 밥 먹고.
Ah.
아이씨, 내가 가니까 또 끝나냐. 칼럼이나 쓰자. 뭐 경험을 많이 해야 좋은데. 그리고 씻고. 아, 위에도 화장실 좀 왜 자꾸. 잠자기. 얜 먹고 잠자기. 화장실 쓰고 잠자기. 뭐 벌써 다 먹었어? 왜 안 먹었어? 빨리 먹고 자. 먹고 사용하고 자.
도둑 같은 게 안 드네. 근데 이 집은. 맞다, 화재 경보기니 뭐니 필수적인 거 설치 안 했구나. 큰일 날 뻔했어. 화재 경보기 설치되나? 안되네. 바로 옆에다 설치해도 되겠지? 이런 건 뭔가 현관에 설치해야 돼. 근데 딱히 쓸모없는 거는. 뭐야, 왜 가다 말아?
Ooh, barig.
이게 버그라 했었지? 뭐야, 나는 왜 자다 깨? 둘이 같이 자. 오늘 둘 다 출근이구나.
<laughs>
이제 좀 일어나지?
Ah.
좀 더 자도록 하고
Oh. Ah.
방송을 하자. 자선 인터넷 방송.
Mm.
12시 출근이었나?
<laughs> What? Huh?
10시구나. 내가 12시. 어? 별로 안 늘었네?
Uh-huh.
꼭 그만큼 느는 게 아니구나. 인기 동영상 올리기. 일어나! 너도 뭘 해?
Huh.
칼럼 쓰기. 뭐야? 러브레터 쓰기? 좋아. 이득이었구나. 타임 어택 게임이라고? 서든어택 패러디인가? 뭐야, 이거 왜 안 치운 거야? 내가 치워주지 뭐. 몇 접시 나왔지? 네 접시 나지? 이제 가족 수가 늘어나면 더 빨리빨리 줄어들 텐데. 응?
Oh, Mugava.
벌써 이렇게 됐어? 빨리 밥 먹고 가면 되겠는데 재미가 왜 이리 없냐. 올리기도 힘든 재미. 코미디 보면서 먹으면 되지 뭐.
Ah.
얘 출근하면 얘는 또 2시간 뒤에 출근. 러브레터 다 썼다. 근데 왜 아무것도 없지? 쓴 거 맞아? 아, 보냈어? 온라인으로 보낸 거구나. 메일 확인하기를 할 때 보냈어?
Oh, Reebsta. <laughs>
뭐야, 여기 왜 이렇게 더러워? 오, 맞다. 이거는 못 치워. 이것도 같이 치워줘. 가 아니라 얜 출근해야 되고. 얘가 치우는 걸로 하자. 출근해야 돼. 빨리 먹어. 빨리 치우러 안 와? 아, 오고 있던 거야? 왜 이리 오래 걸려? 뭐 그건 음식이 들었는데도 그냥 들어지네? 어? 뭐 음식 있는 것도 섞을 수 있잖아. 근데 왜? 물 주기. 응? 아이, 고장났어. 출근. 수리 서비스. 한 불러보지 뭐. 밥도 먹어야 돼.
Bo? Oh. Chibo.
TV도 보면서. 아, 아래층 왜 가? 뭐야, 루이지 같이 생겼어. 왜? 아, 저 고장난 것 때문에? 가자. 남기는 건 나쁘지만 어쩔 수 없어. 회사에서 잘리는 것보다 더 안 좋겠어? 남기는 게?
Oh, Del.
응? 빨간색! 안 좋은 것 같은데. 오, 다행이다. 오, 좋아. 다행이다. 교체하는 건 20달러 더 드네? 교체가 더 낫잖아, 이러면 더 빠르고. 응, 왔어? 일단 이거부터 닦고. 아니, 평상 한번 바꿔야지.
위상 바꾸기. 위상 지정하기. 옷을 바꿔줍시다. 이게 몸매 좋았네.
Ah.
이거 또 입을까? 핑크색으로.
Hmm.
어디 보자. 어디까지 했더라. 옷을 갈아입었고 할 게 없네. 재미가 별로 없구나. 크다란 TV로 보면은 재미가 잘 오르지요.
Oh.
코미디도 높여야 되는 거고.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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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여기서 성취도 더 올라가면 어떻게 되지? 응, 왔어? 우리 평론가 프로 평가러 오셨다.
Aha.
프로 평가러.
Oh, Saboma.
공연하는 거 있나? 공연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평가할 거야, 나는.
No. <laughs> Dimpa Yiddish.
공연한다. 빨리. 공연 평가를 하겠습니다.
Hmm.
잘하는데?
Vadish.
Uh-huh.
오, 얘 뭐하고 있지? 아, TV. 그만 봐도 돼. 어? 어? 어디 있는 거야? 아. 오.
Glory.
이따가 팁도 주지. 100. 난 돈 많으니까.
Huh. Hmm. Smobe.
평가 완료! 팁입니다, 이거는.
Huh.
이제 다시 아내한테 돌아오자. 나는 너밖에 없어. 내일이면 결혼하는 날이다. 미리 한번 사진을 찍어두자. 우리 결혼하기 전 날 바로 그의 모습. 안 돼요, 우리 결혼할 거야. 넌 이제 꺼져. 예전에 제 꼬시려 했지만
Mm.
Garsni. Anji.
Anji. Una Burr.
안지라고 하는 거야?
<laughs> Vadish.
Gushal.
안지.
Tribnathenib.
Oh, Whoopee Gorge.
아니, 안 돼. 친구 되면 안 돼. 나 저거 했다가 바로 커플에서 친구 사이로 다시 변해서
Doyum Galabe. Mirvalis. Tebow. Gunmir.
Ew.
Pluba.
Ugh.
마사지도 해주고.
Nistevie Flina.
Hmm.
Shelsh.
응? 생일 파티는 가줄까 뭐. 그래, 다른 사람도 데려갈게. 생일 파티 가볼까? 음식 좀 얻어먹으러 가자. 우리 다 먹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 요리하기 귀찮아. 응? 여기서 사는 거야? 오, 오, 오. 부자들은 부자들끼리만 노나봐. 얘네 집도 쩔어. 생일 파티인데 축하하기.
Nar Vadish.
오, 얘였어?
Vadish. Doba.
Bruhana Siwaba.
Ooh.
<laughs> Krimbal Doomba. Bofale Nardu. <laughs> Sakuni Lazar.
Dag Dag.
일단 들어가도 되나? 일단 집에 왔는데 먹을 건 없나요? 저기 생일 파티잖아요. 예?
Bork. Uh-huh.
Aw.
Doba Harfin.
계속 이런 식이면 갈 겁니다.
Ab.
Green. <laughs> Loho.
Janib Shrafa.
왜?
Vabose Spilurf. Deful.
진짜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
Pana Harnip.
<laughs> Clevite Bors.
Aha.
Mimlet? Kiarva Zard.
여기가 아닌가? 맞는데 여기? 아니 뭐 내가 요리를 할까? 특제 요리.
Wixinia. Zirkuni Swartha. Yakalau Dunba. Rugi Payun.
아니 저기요.
Ruste
뭐 아무것도 안 해줘요 진짜? 내 이 넓은 집에 혼자만 사나?
Payun.
어이 뭐야. 가자. 뭐 이런 데가 다 있어? 문 다들이야 우리들밖에 없구만. 맞아, 진짜 아쉽더라. 아무것도 안 하니까. 이게 뭐지? 모두 함께 놀아요? 아니야, 아니야. 모두 함께 놀아요 사고 싶지만 오리진이 뭐지 문상을 안 받아서 대리구매밖에 없는데 대리구매하면 수수료 장난 아니게 비싸고 스팀은 문화상품권 받는데 이제 이 오리진 언제 받을까? 결국엔 요리를 해야
Wanji.
Oh.
되는 거잖아.
Yibs.
Paligo.
이번엔 뭘 만들어 볼까? 만들 수 있는 게 얘가 확실히 더 넓어서 재밌어. 달걀 토스트? 타키토? 포크 아도보. 아니야, 좀 비싼 걸 먹어야지. 그래, 매운맛을 저 사람한테도 매운 걸 먹게끔 해줘야지. 매운 걸 안 먹은 지 오래됐어 얘는. 줄리엣은 매운 걸 좋아하는데 남편은 별로 그렇지 않아서 이번에 이 아내가 매운 요리를 8인분으로 준비합니다.
Ah.
여기 앉아서 기다리지 뭐. 다 먹은 거 맞나 근데? 두 접시 나왔고. 버려 버려. 겨우 두 접시 남은 거. 버려 버려. 우리 돈 많아. 새로운 요리를 먹어야지.
Huh. Lorray.
한 접시 집기.
한 접시 집기.
Ah. Eh.
와, 쓰레기 알아서 처리. 돈 생겨? 오히려 좋은데? 이건 냉장고에 넣어두고.
Mm.
TV 좀 틀어. 아, 이런 TV가 오니 근데. 바꿔주자. 큰 거, 큰 거. 큰 거. 이랬다. <laughs> 이건 좀 아니야. 이게 낫겠어.
Ha, haspa, haspa. Ah!
매워하는 거 봐. 어머, 그게 맵니?
Ah. Ooh.
뭐야? 다 먹었잖아. 상관없어.
Ooh. Wibnay.
아이씨, 자야 되네.
Ah. Ah. Ooh. Nibsy.
좋았어.
Viva Vuve Jerbank Movivze. Ya borna barni.
Whoa, Yama.
Bundagitese.
<laughs> 엄청 매워하는 거 봐.
Wabakurang.
Ooh. Losa.
<laughs>
Napa Whip. JB Nersha.
Ah. Mm-hmm.
Hubakachu.
Ah.
Mademi Pruma.
Ah.
Chao Gawi.
그거 다 먹고 빠른 샤워에 자면 되겠어. 요리법 배웠대. 오, 이득인걸? 지금까지 3가지. 얘는 몇 가지 알았지? 웬만한 건 거의 다 아는 것 같은데 몇 가지인지 안 나오나? 뭔가 새로운 걸 먹어야 나온가? 몇 가지였는지 까먹었다. 어쩜 좋아. 오늘이다. 대망의 날. 오늘 결혼을 할 겁니다, 우리는.
다 잤어? 일어나, 일어나. 빨리 일어나야지.
Ah.
5시 기상. 화장실을 이용합시다.
Tube, tube.
너도 일어나. 결혼 준비해야 돼. 우리 이제 오늘이야. 요 아래에서 하면 되겠지? 여기 가운데 둘이 서서 나머진 앉아서. 그러면 의자가 좀 더 많아야겠는걸. 만들 수 있는 만큼 만들자. 여기도 이렇게 해서. 아, 창문 말고요. 아, 이 키 누르면 되지? 아, 이 키. 얘도 살 수 있는 거야? 여기다가 추가해. 여기는 각도 이렇게. 좋아. 준비해, 준비해. 오늘이 벌써 그날이라니. 아니, 그날이 아니고 결혼하는 날.
Finuza. <laughs>
자, 결혼 이벤트를 계획하자, 여보. 화장실에서 말이지. 비용 1,000원. 신랑 또는 신부 2명 필요. 이렇게 2명 됐고, 손님. 예. 친한 애들 쪽으로. 높은 애들 순으로 아, 얘 친구 별로 없지. 야야야, 벌써 7시야. 아, 시간 너무 빠르게 했어. 얘는 아는 사람 안 돼. 그렇게 친한 애는 없네. 얘도 데리고 와. 얘랑 이제 러브 러브 관계 이제 끊었다는 뜻으로. 이제 위에서부터 아래로. 응, 끝. 얘를 데리고 와. 아이, 아래 얘 때문에 얘를 데려온 적이 없었나? 아, 왜 이게 최대야? 고용. 근데 고용을 해도. 고용. 고용. 음악가는, 아, 노래방 기계가 있긴 한데. 아, 아니야. 응? 우리 집.
Yabasa.
와우. 왜 평상복으로 되지? 이 결혼식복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오고 있죠? 아래로 내려가야 되는데 왜 올라가냐 쟤는. 랄랄랄랄랄라. 자, 어서 오세요.
Uh-huh.
우리.